네, 안녕하세요. 독립맨입니다. 오늘부터 K컬처 박람회가 시작됐죠. 제가 K컬처 박람회 현장에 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한번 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저랑 함께 K컬처 박람회 현장 한번 가보시죠. 지금 제가 마패를 갖고 왔기 때문에 어디든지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가 게임 영상 콘텐츠 웹툰 산업 전시관이거든요. 여기는 지금 주차장 쪽에 있어가지고 메인 동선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긴 한데 이쪽에도 이제 볼거리가 많아서 한번 들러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웹툰으로 재밌게 봤었던 것 같은데 한동안 인기 많았죠. 중증 외상센터 웹툰 관련된 것들도 이렇게 있고, 여기는 K툰과 함께하는 팝아트 이미지전이래요. 어허. 국회의사당에서 태권브이가 이제 출동을 하는군요. 저기 독립기념관 통일여마동산 밑에는 그 K로봇 있는 거 아시죠? 그것도 좀 그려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네, 다음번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K로봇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약간 판타지스러운 세계도 있는데 이거는 아서스인가요? 호드 같은데? 얼라이언스네 있어. 얼라이언스. 그래, 여기 있네, 얼라이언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네, 카트라이더
참여하고 싶은 분들께서는
체험 부스도 있어요.
좌석으로
카트라이더 제가 한동안 또 열심히 했었는데 한번 참여해 볼까요?
자, 발포 선수 1등으로 들어오셨고요. 실버 선수는 retire인가요? 아, 지인끼리 retire하면 약간 자존심 상하죠, 이거. Retire. 전판에 진 거는 내 잘못이 아니다. 스태프들이 잘못도 있어도 되구나. 이번에 반드시 이겨주겠다.
오!
다릅니다. 통과! 실버 선수 복수에 성공합니다.
다 이겼는데. 이렇게 네임드가 오다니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이렇게 티니핑 게임도 할 수 있어요. 저기는 팝업 스토어여갖고 이거 뭐도 많이 팔아요.
저는 티니핑 세대는 아니라서 사실 이거 잘 모르는데 아무튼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 많이 팔고 있고.
들어가셔서 횡단보도 하나씩 떨어질 거예요.
예. 네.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놓으시면 돼요.
손으로요? 네. <laughs> 이거 거기 그거 독박 투어에서 했던 게임이잖아요. 순발력을 한번 볼게요. 오, 순발력 좋아. 오, 순발력 좋아. <laughs> 오, 와, 순발력 좋아, 순발력 좋아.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생각보다 안 어려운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뭐야, 저 제가 되게 잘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재밌는데? <laughs>
잡아주시고요. 네. 천천히 떨어질 건데 구멍에 들어가지 않게 여기 끝까지 가주시면 돼요.
아. 아! <laughs> 이렇게 스탬프를 찍을 수 있네. 네. 이게 티니핑이 네임드라서 이것만 특별히 소개해드린 거고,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이렇게 뭐 다양하게 체험 부스 같은 게 있고요. 여기 이렇게 소방 체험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멍뭉이 심폐소생술. 신기하다. <laughs> 안녕하세요. 멍뭉이 심폐소생술은 처음 봤어요. 저 안쪽에 보시면은 저기 한복 체험존이라고 저희가 안에서 한복 빌려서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한복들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즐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얘는 충청남도 관광 캐릭터래요. 얘네도 귀엽다. 구독이가 더 귀엽죠. 근데 가디는 그거 아니에요? 포켓몬스터. 여기는 광복 80주년 특별 홍보 체험 부스래요. 이런 태극기 관련된 거 있고, 여기다가 저희 유튜브 이거 깔아놨거든요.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 꼭 여기 오셔서 구독 누르고 가시면 되고요. K 심폐소생술은 뭐 <laughs> 좀
한국인의 신체에 맞게.
다른가요? K 심폐소생술? <laughs> 여기 이렇게 작년이랑 비슷하게 꽃탑 해놨고, 올해는 이렇게 뭐 빙글빙글 돌아가진 않네요. 네.
롯데월드의 그것 같네요.
약간 스머프 마을 같기도 하고. 이쪽에 이제 대학교에서 온 부스들. 호두과장님.
저기 호과장님.
예. 아까 저 호두과장 젊은 시절인가? 유니브존이라서?
좀 회춘하신 것 같은데요?
아니, 저보다 젊어 보이는데 벌써 과장인데 난 계장인데? 그리고 저희가 이게 밤에는 미디어 파사드, 겨레탑의 미디어 파사드 할 거고, 여기 이렇게 전체 맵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마 매일매일 공연하는 그 프로그램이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뭐 5일 내내 다 오시면 더 좋고, 하루만 뭐 원하시는 공연 있을 때만 오셔도 좋고. 이쪽은 K-팝 관련된 거네요. 여기는 뭐 빌보드, 뭐 응원봉 예쁜 거 많다.
쌤은 어느 그룹 좋아하세요?
저는 저기 트와이스.
트와이스요.
네.
예쁘네. 독립기념관도 이런 거 하나 만들까?
잘 팔릴 것 같습니다. 저 결의탄 모양으로 해가지고.
결의타? 그래요. 네, 한번 고민해 볼게요. 이렇게 뭐 빌보드에 올라갔던 BTS 거. 오, 멋있다. 오, 되게 멋있다. 이거 진짜 그건가? 받아온 건가? 여기 말고도 뭐 팬덤 히스토리 뭐 이런 것도 있네. K-컬처 in the world. 작년이랑 똑같이 여기 이렇게 푸드 존 해놨고, 네, 저기 안쪽까지 더 멀리 해놨네요, 작년보다. 올해는 또 먹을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보시죠. 이렇게 지금 입점 업체들 쭉 와 있고, 작년에 그 묵밥 맛있었는데 묵밥 요번에 안 들어와가지고 조금 아쉬워요.
이거 묵밥 아니에요?
근데 그 작년에 왔던 곳이랑은 달라가지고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같은 맛인지. 묵사발, 빈대떡 맛있겠다. 88 닭떡볶이래요. 와, 별로 안 비싼데? 돌박이 떡볶이 맛있겠다. 내일 먹으러 와야지. 여기 부흥만두, 만두 이렇게 찌고 계시고, 신은수 참병천 순대래요. 오, 커피를 이렇게 여기 직접 내리고 계시네. 호두설기라고 맛있겠다. 치즈설기. 안녕하세요.
가장 핫한 가야떡입니다.
시식은 못 참지.
이걸로 하나씩 사셔도 되고 세 가지 종류니까.
아, 이게 맛있어.
다 맛있어요.
와, 엄청 맛있어.
이거 뭐예요?
이게 맛있어.
이거 엄청 달고 맛있네요. 역시 천안의 명물. 이 인자한 할머니의 미소. 왜 웃고 계신지 아세요?
너무 인자하셔가지고.
아니, 거기 줄 서 있는 사람들을 보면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호절미, 앙버터 이런 거 있고, 그리고 못나니 까베 이것도 천안에서 유명한 거라서 오시는 분들 사 먹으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먹거리 존, 이쪽은 그냥 아마 일반적인 그 먹거리 푸드트럭들, 뭐 이제 스테이크라든지 회오리 감자라든지 뭐 이런 것들 쭉 파는 데거든요. 여기도 취식 공간이 따로 있네요. 그래서 이 먹거리 존을 지나면은 이제 메인 무대로 갈 수 있습니다. 뷰티 먼저 가볼까? 제가 또 나름 이제 그 뷰티 블로거로서 뷰티 블로거 아템돌이 모르시나요? 여기가 그 뷰티 산업 전시관 10시부터 6시 반까지 운영을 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뷰티 블로거로서 또 참을 수 없죠. 뭐 다양한 이제 화장품 메이커들이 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네일 케어 이런 것도 해주시고. 여기 배홍동 시식. 네. 너무 맛있네요.
요거 여기 찍어주세요. 여기 찍어주면 행사할 때.
아, 네네네. 이렇게 지금 행사하고 있으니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팔고 있대요. 역시 먹을 거 체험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시식도 많고. 한글 산업전시관. 저기는 뭐 하는 데지? 왕들이 왜 이렇게 많이 계시죠? 사무사가 여기도 갔었네. 독립기념관도 예전에 한번 왔는데 여기 왜 이렇게 수장고가 우리 독립기념관 수장고랑 비슷하게 생겼지? 원래 다 이렇게 생긴 건가? 여기 한글 디자인 이런 거 재밌겠다. 이거는 그거다. 저거 뭐지?
한글로 만든.
그 일본의 헤노헤노 모에시라고 알아요?
아, 맞아, 맞아, 네.
그거를 이제 한글로, 한글이 오히려 표현하기 좀 좋은 것 같아.
오. 그니까.
아, 이거 하나 사고 싶었는데 이거 비싸요.
우와, 우와, 이거는 진짜 탐난다.
근데 예쁘죠?
아, 그래요? <laughs> 이건 진짜 탐난다. 네.
아, 이거 하나 사고 싶었는데 제 인테리어랑 조금 안 맞아가지고 못 샀는데. 이런 거 괜찮다. 미니어처 이건 괜찮고.
어.
네. 글자 모양으로 된 뭐 파우치 이런 거 아닐까?
뭘 넣는 공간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그러면은 이제 거는 거?
그냥, 예, 그냥 진짜 키링 같은 것 같은데.
어디 거는 거? 키링 이런 거? 안성탕면은 뭐지 갑자기? 안성탕면채. 아니 지금 독립기념관채 만든 사람이 눈앞에 있는데 안성탕면채라니 이런. 이렇게 한글 자음 모음 자석 칠판.
독립기념관.
역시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독립기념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유튜브에 독립기념관 치시면은 나올 거예요. 누르세요. 강제입니다. 한글 젓가락. 네. 와, 이런 것도 아이디어 되게 좋다. 자기 이름 이니셜로 해도 될 것 같고. 아, 이게 우리 거네. 이게 우리가 만든 전시상자예요.
진짜요?
네.
아,
그래, 이런 거를 좀 깔아놔야지, 독립기념관도. 그래서 이제, 예, 요 안에 것만 갈면은, 콘텐츠만 바꾸면은 새로운 전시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네. 아, 네.
이게 교류협력부에서 만들었을 거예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행사 현장 둘러봤는데 어떠신가요? 저희가 행사가 며칠까지죠? 6월 4, 5, 6, 7, 8, 8일까지니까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거든요. 매일매일 다른 공연도 펼쳐지고 굉장히 볼거리나 뭐 프로그램들이 많으니까 한번 오셔서 꼭 한번 즐겨보시고 독립 정신도 같이 느껴가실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체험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